쇼핑위드유와 함께 후회 없는 선택과 스마트한 쇼핑을 위해 가장 인기 있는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본젠 조명 붐스탠드 LT339는 3.9m 높이까지 든든하게 지지하여 촬영의 완성도를 높여줍니다. C스탠드 디자인으로 안정감 있게 조명을 설치하고 84,430원으로 훌륭한 결과물을 만들어보세요. 4위입니다. 대한 방송 촬영 조명 라이트 스탠드 삼각대 C스탠드 단품은 훌륭한 촬영 환경을 만들어줄 제품입니다. 안정적인 지지력과 튼튼한 내구성으로 전문적인 촬영을 지원하며 119,900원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3위입니다. 비상 루시 C스탠드 삼각대는 항공샷 촬영을 위한 스마트한 선택입니다. 360-VS51 모델로 42,100원에 만나보세요. 안정적인 촬영 환경을 제공하여 멋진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2위입니다. 이스트라 팔로미 24 무빙 스탠드 타입 C 프로 화이트 16% 할인가로 10만원에 만나보세요. 튼튼한 C스탠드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 최고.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VALENS 촬영 조명 스탠드로 멋진 사진을 시작해보세요. 튼튼한 240cm 스탠드가 3kg까지 든든하게 받쳐줍니다. 2% 할인된 49,000원.